이 다리 여기를 잡아요. 이렇게 보면 발가락 위에 여기 복숭아뼈 있죠. 엄지 발가락 여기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발이 잘 안 빠져요. 발끝을 잡으면 빠져요. 근데 여기에 훅이 딱 걸려요. 이렇게 여기 딱 걸려요. 여기를 잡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상대가 발을 막 치면 이 그립은 이거는 이제 딱 유지하고 이 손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따라다니면 돼요. 이게. 그러면 발을 막 움직여. 그냥 이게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그립 이것만 딱 꼬집고 있으면 돼요. 이거 딱 꼬집고 있으면 따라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발이 움직여도 가볍게 따라다닐 수 있어요. 그다음 이 손이 여기 발목 밑으로 들어가서 연결, 이렇게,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하고 엄지발가락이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돈다 생각해. 그냥 이렇게 돈다고 생각해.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이거를 받쳐놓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받쳐놓고 이 왼손 들어 올리고 이건 밑으로 눌러요. 그럼 지렛대 올려요. 이걸 들어 올리면 돼. 이건 누르고 이렇게 지렛대 올려. 여기 받쳐놓고 이렇게. 이게 펴지면 이쪽으로 발바닥을 이렇게 밀면 발바닥이 이렇게 되게 하면 안 꺾여요. 이렇게 밀면 이게 안으로, 이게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약간 히룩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야지 이 발목이 이렇게 펴지게 하면 안 꺾여요. 이렇게 돌려야 돼요. 이렇게 돌려야 돼요. 그냥 밀면 안 꺾이고 돌리면 꺾이고, 꺾이는데 이걸 받쳐서 들어 올려 이렇게. 이건 내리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발이 이게 잡혀 있어서 상대방이 잘 못 도망가요. 지금 내 다리에 껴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발이 열리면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돌리면 돼요. 이렇게. 야, 이거 한번.